피리나!
아, 좋아, 좋아.
피리나, 일로와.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야.
음.
이거 봐. 너 좋아하는 놀이터도 있어, 여기.
너 놀이터도 있네?
근데 일단은 지금 놀이터가 문제가 아니야. 우리 집으로 먼저 가보자.
응.
여기가 이제 우리가 살 집. 근데 이렇게 좋은 아파트를 우리가 엄청 싸게 구했어.
내가 1등. 뭐지, 바닥에 풀인데? 오잉?
이래서 싼 건가? 엄청 싸게 구했는데?
그런가?
우리가 몇 호였지?
우리 4층이지? 404호. 4서 444호인데?
444.
444호다. 와!
4445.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한데 괜찮아. 싸게 구했으니까.
그니까.
와, 뭐야, 엄청 좋네.
안방 내꺼. 뭐야, 침대가 없네?
그래, 그래.
이 방 내꺼. 침대가 없네.
침대, 그러면은, 침대 이럴 줄 알고 형이 갖고 왔지.
응. 어?
형이 침대를 다 챙겨왔어요.
오, 뭐야.
여기 동네 강아지 소리도 들린다.
바깥에 강아지도 산다. 우와, 우와, 안녕.
자, 피리나, 너는, 자, 여기, 너 방, 여기.
응. 좀 사납네, 제가.
아이고. 와, 근데, 야, 피리나, 우리가 이 집 얼마에 구했더라?
우리 40원.
40원?
40원.
아, 맞다. 이 좋은 집 우리가 40원 주고 구했지? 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응.
이렇게 좋은 집을. 그치?
잠깐, 형.
왜?
우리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이사를 오면은 떡을 돌려야 된댔어.
아, 이웃들한테.
그래.
아, 맞아, 맞아. 근데 떡 있어?
응, 있어. 자, 이거 가지고 가.
이거?
응.
이거 떡이 아니라 똥이나 서 있는데?
<laughs> 아니야, 떡이야. 돌리고 와, 빨리.
아, 그래? 아, 이게 떡이지? 이거? 아, 떡 맞네. 아, 오케이. 우리 앞에 있는 443호부터 똑똑똑 계십니까?
누구세요? 저예요. <laughs>
저기요, 너였니?
어쩐데?
잠깐만, 여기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아, 딴 데 한번 가볼게. 1층부터 가봐야겠다. 2층부터 가봐야겠다. 똑똑똑. 여긴 아예 문이, 야, 이웃들이 아예 없는데? 피리나? 어? 야, 피리나! 잠깐만, 여기도 한번 가볼까? 똑똑똑, 계세요? 아유, 아유. 강아지는 있는데, 이거, 이웃분들이 없네? 아이씨. 여기도 없고. 피리나! 아유.
응, 형.
아유, 이웃들이 안 계셔. 이건 다음에 줘야겠다.
아, 무슨 소리야. 이웃이 왜 안 계셔? 내가 갔다 올게.
이거 봐!
어우, 역시 강아지.
강아지 소리밖에 안 들리잖아.
기다려, 내가 갔다 올게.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우, 잘해.
갔다 와.
아, 점점 밤이 되네. 아, 뭐야, 왜 그래?
안녕하세요. 아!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귀신이!
어?
귀신이야, 귀신! 우리가 이 집 40원에 산 이유가 있었어.
아이, 귀신.
여기 귀신 살아, 귀신! 나가자, 나가자.
아이, 귀신이 어딨어?
안 되겠다.
뭐야?
에이, 에이, 같이 자.
내 일부러 형이랑 같이 자라. 너도 이제 혼자 자야지.
뭔 소리야. 아직 이불에 오줌 싸는데 괜찮아.
아, 귀신이 어딨어? 형이 아까 갈 땐 귀신 없었는데.
형도 어제 나한테 카톡으로 얘기했잖아. 나 이불에 오줌 쌌다고.
무슨 소리야, 형 카톡. 무슨 소리야? 아, 귀신이 어딨다는 거야?
귀신 있다니까, 귀신. 아이, 이럴 때 신비가 있었으면 좋을 건데.
아, 신비? 신비는 뭐야?
형 신비도 몰라?
예?
에휴, 25살이니까 모르지. 늙어가지고.
무슨 소리야? 신비가 뭔데?
신비는 귀신 잡는 도깨비라고. 귀신 잡는 도깨비.
귀신 잡는 도깨비? 아, 그런 것도 있어?
그래.
그 뭐야, 뭐 만화야?
만화야, 만화. 신비 아파트라는 만화인데.
에이, 그건 만화일 뿐이잖아. 그 귀신이 어딨어?
아, 있다니까, 진짜. 진짜 내가 봤다니까, 눈으로 똑똑히.
아, 우리 귀여워 피리니. 아이, 잠이나 자야겠다. 아이.
아이, 잘 자. 우리 형이. 아이, 우리 형이 신비였으면 좋을 건데.
어? 내가 신비였으면 좋겠다.
잘 거야. 됐어, 됐어, 됐어. 아이, 잘.
내가 신비였으면 좋겠다고? 아유, 그 말도 안 되는. 형은 형이지. 무슨 신비가 됐으면 좋겠어. 아이, 잘만 자는구만. 뭐 바로 자네. 무섭다면서. 아유. 아, 그럼 나도 자야겠다. 자자. 뭐가 이렇게 무거워. 아, 피리나 나와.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뭐야. 왜 내 눈앞에 왜 신호등이 있죠? 뭐야 이게 왜 내 손에서 왜 안 떨어지? 뭐야 이거? 에? 잠깐만. 이거 잠깐만, 유리에 비친 내 모습이 뭐야 이거? 에? 뭐야, 나 왜 이래? 왜 이등신 됐어? 이거 뭐야? 몸이 초록색이야. 이 망토 이거 뭐야? 이 파란 반스 이거 뭐야? 이 신호등은 뭐야? 신비의 무기? 데미지 444억? 에? 잠깐만, 신비 어디서 들어봤는데. 저 아까 피린이가 말한 신비? 잠깐만, 우리 형이 신비가 됐으면 좋겠다. 아! 야! 아, 잠깐만, 뭐야? 내가 신비가 된 거야?
귀여워.
뭐야. 잠깐만, 뭐지? 몸이 바뀌어서 그런가? 귀신의, 안 좋은 그 귀신의 그 기운이 느껴지는데, 이거? 뭐야, 피린이의 말이 진짜였어?
잠깐만, 몸이 저절로 귀신한테 가리잖아 이거. 잠깐만, 3층. 잠깐만. 귀신을 내가 때려잡아야 된다고? 잠깐만, 여긴가? 아니야, 여긴 아니야. 여기 잠깐만. 어? 뭐야 저 피를 든 귀신이다! 어! 귀신을 퇴치했어 내가. 아, 잠깐만, 또 느껴져, 또 느껴져. 여기 위에서 느껴진단 말이야. 잠깐만. 여기 아니고 이쪽인가? 아우! 아우! 도깨비 회오리! 우후! 오! 잠깐만.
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어이씨, 뭐지? 나도 모르게 노래를 하고 있잖아. 잠깐만, 꼭대기에서. 근데 귀신이 왜 이렇게 약해? 뭐야? 귀신이 왜 이렇게 약해? 에? 자, 맨 꼭대기. 얘는 분명 강한 애겠지? 그래, 옥상이잖아 여기. 아, 잠깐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우리 피린이 얼굴 한번 더 보고 가야겠다. 그래, 내가 이런 운명이었나봐. 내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혼자 남을 피린이를 위해서 인사를 하고 가야겠어. 피린이 얼굴이라도 한번 더 보고 가야지. 우리 사랑스러운 내 동생. 피린이. 아, 여기 있다 피린이. 아이고, 우리 귀여운 피린이 잘 자네. 눈 뜨고. 아이고.
똥 마려워요.
뭐야. 에?
똥 마려워요. 매일 똥 마려워요.
뭐야, 잠꼬대를 왜 이따구로 해? 얘 뭐야? 뭐지? 자는 건가? 자는 거 확실해. 내 모습을 못 봤잖아. 그래, 피린아, 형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 한마디가 하고 갈게. 피린아, 너가 저번에 아이스크림 없어졌다고 한 거, 형이 그거 없어졌다 했는데 없어진 게 아니라 형이 먹었어. 미안해. 하지만 형은 널 사랑해. 혼자 남더라도 꼭 씩씩하게 살아남으렴.
잘 지내야 돼. 헤헤. 됐어. 마지막 인사도 했으니까 피니가 여기서 이 아파트에서 잘 살 수 있도록 내가 저 마지막 귀신을 처치해야겠어. 여기 귀신 처치하면은 사람들도 여기 많이 들어올 거고. 그래, 이 정도면 엄청 좋은 아파트야. 그래, 우리 피니를 위해서 이 좋은 집을 내가 꼭, 이 귀신을 꼭 퇴치하겠어. 가자. 여기서 느껴져. 여기로 올라가면은 귀신이 있겠지? 어! 뭐야, 이 귀신은! 생긴 거 왜 이래? 가버려! 가버리라고!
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뭐지? 내가 겁나 센 건가? 귀신이 약한 거야? 내가 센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 잠깐! 내 몸이! 내 몸이! 아! 어! 뭐야? 원래 내 모습으로 돌아왔잖아, 이거 뭐야? 뭐 잘 된 거지 뭐. 나한테 이런 능력이 있었나? 아, 일단 피니한테 가자. 아, 이제 이 집에서 다시 행복하게 살 수 있어. 그래, 이제 귀신도 없으니까 우리가 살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은 다른 이웃들도 여기 다 살러 들어올 거야. <clears throat> 일단 피린이한테 가자고. 아, 우리 장꾸러기 피린이 아직도 자고 있겠지? 여기 6층이고 5층, 4층. 오케이, 여기다. 아휴, 나도 옆에서 자고 있는 척 해야겠다. 뭐야?
아유, 상쾌한 아침이구만 이거. 이 좋아 좋아. 형 왔어?
피니야! 형, 형, 아침 운동 산책하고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이게 아침이잖아, 이제.
아, 근데 어제 귀신 만나고 나서 기분이 좀 안 좋았거든?
그치? 그래가지고, 그래? 너 잘만 자던데?
기분이 아주 좋아 지금.
그래, 그래. 우리 이제 여기서 행복하게 다시 살면 돼.
근데 내가 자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 집은 아무래도 40원에 샀잖아.
이웃들이야 다시 들어. 40원에 샀지. 이 좋은 집을. 여기서 살면 돼, 이제.
귀신도 살고 여기. 근데 그래서 이 집은 터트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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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야! 야! 야! 어! 아, 우리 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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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